자, 마르티네스의 초구.
자, 일 세트에서는 두 선수 모두 한번 우당탕탕 키스 한번 잘 활용됐는데요. 자, 조금은 얇아요.
어호, 초구를 놓쳤습니다. 자, 이정훈 선수의 옆돌리기.
자, 일적구가 붙어있기 때문에 회전은 많이 사용하되 조금은 얇게 섬세함으로 가야 됩니다.
옆돌리기 잘 들어왔고요.
자, 이번에는 좀 어려워요. 자, 한번 살짝.
자, 시간 보세요. 이정훈 선수의 플레잉 타임. 아, 이게 또 빠져나갑니다.
자, 네.
확실히 플레잉 타임은 빠릅니다.
네. 한번 고민하고 쳤는데도 이십이 초였어요.
네. 네.
남은 시간이. 자, 지금 이 어려운 함정이 있었기 때문에 한번 고민을 했었는데 내 공이 조금은 부드럽게 끌림이 전달됐어야 되는데 좀 급했어요.
네. 자, 마르티네스 초구를 놓쳤습니다.
네, 바깥 돌리기 대회전 짧게 한번 갈 것 같은데요. 항상 대회전은 키스가 염려되는 과정이 있어요. 자, 일 차는 피했고 이 차 빨간 공 또 오죠. 자, 내 공을 맞이하러 가는데, 아,
자, 어, 정확하게 전국 일주하고 돌아옵니다.
네. 자, 처음 만났다가 일단 헤어져요. 그리고 마지막에 또 한 번 만날 찬스였는데 가까스로 피하고 득점 이어가는 마르티네스 선수.
네.
자, 찬스 볼이 왔어요.
과연 찬스를 득점으로 연결을 할 수 있을지.
다음 또 아래쪽 쿠션에 빨간 공을 잘 갖다 놓을 겁니다. 계속해서 바깥 돌리기 충분히 가능한 배치예요.
네.
당점을 살짝 내려주면서 부드럽게 진행을 해야만이 이렇게 길게 내공을 늘어뜨릴 수가 있습니다.
아, 일단 뭐 포지션까지 생각하는 아주 부드러운 스트로크.
자, 어, 촘촘하게 다가섰는데 잘 풀어냈고요.
그렇죠. 자, 빨간 공이,
보입니까? 살짝 떨어지네요.
네. 자, 회전을 많이 사용하면은 조금 많은 두께, 그리고 내공에, 자, 탄력을 실어야 되지만은 이렇게 살짝 회전 빼주고 약 절반 두께. 그러나 지금 일, 이 적구가 장쿠션에 살짝 붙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편한 뱅크샷은 아닙니다. 자, 정확하게 보기 위해서.
자, 자세가 지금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자, 네.
역시 뭐 마르티네스의 이 풍부한 경험, 네. 노련미가 돋보이죠?
그렇죠. 그리고 조금 자세가 안 좋았지만은 역시, 어, 지금 이런 모습을 보면은 조금, 어, 팔 길이도 좀 기르면은 조금 더 효율적인 것 같아요.
네,
마르티네스 선수의 이 기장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그렇죠.
오, 부드럽게.
자, 연속적으로 하이런을 넘어서서 육 점.
자, 보편적으로 마르티네스 선수는 내공을 살짝 달래서 많이 출발하는데, 이정훈 선수는 약간 타격을 이용해서 공격하는 패턴인 것 같고, 자, 아직까지는 부드러운 스트로크를 사용하고 있는 마르티네스 선수가 조금 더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one bank 걸어야죠.
자, 나오는 코스가 네, 돌아나가네요. 자, 그러나 육 득점 마르티네스. 일 세트에도 그랬지만 한 번에 몰아가는 득점이 많이 나오고 있네요.
그렇죠. 그만큼 마르티네스 선수의 이 뱅크샷의 활용도가 상당히 지금 기회만 있으면 지금 뱅크샷 들어갑니다.
네. 자, 안으로.
저, 또 이런 섬세함이. 자, 올라옵니까? 올라와요? 어?
자!
들어가요.
야! <laughs> 들어갑니다.
이정훈 선수가 들어가요.
네.
와.
자, 종이 몇 장 나올까요? 아, 저, 네.
자, 이번 안으로는 상당히 섬세하면서 완벽하게 내 수구의 완급 조절, 속도까지 잘 맞췄지만은, 자,
와! 김 한 장 차이.
한 세 장은 된 것 같은데요.
네.
자,
약간 좀 구워서 나온 김. 네.
그렇죠. 야, 이정훈 선수가 멘탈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네.
좀 아쉬워할 만도 한데 표정에서는 자,
자, 이, 어, 이 초 남기고. 저! 야, 이건 놓쳤어요.
한 선수는 시간 다 쓰고 한 선수는 자, 이십오 초에서 이십칠 초 사이에 내공은 출발되고요.
네. 이정훈 선수 벌써 위치 잡았을 거예요.
자, 잡았네요.
아. <laughs>
<laughs> 되돌아오기 좋아요.
네. 자, 되돌아오기 득점.
자, 모든 선수들이 자기 본연의 이 연습하는 패턴이 있거든요. 자, 끝까지 나는 빨리 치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자, 옆돌리기 지금 실수 한 두 번 나왔어요.
자, 어, 들어갔어요.
자, 이정훈 선수가 득점이 계속해서 연결이 된다면은 여러 사람이 피곤해집니다.
네.
리플레이 되는 순간 또 공격을 하고 있고, 그리고 자, 전 공격을 이야기하고 해설하고 있는데 또 내공은 출발하고요.
네. 바로 뭐 공이 멈추자마자 포지션 잡죠.
자, 시원합니다. 자, 들어가요. 벌써 빨리도 들어갑니다.
네.
이정훈 선수.
점수가 들어가야 되는데.
자, 오래간만에 이렇게 또 빨리 치는 선수 경기를 중계하다 보니까 어, 또 옛날 생각도 좀 나는데
그렇죠. 아마 쿠드롱 선수하고 이정훈 선수하고 같이 치게 되면, 네.
쿠드롱보다 조금 더 빠릅니다.
네. 경기 시간이 정말 빨리 끝날 수 있어요.
그렇죠.
네.
누가 이기든지 간에 거기에 또 그 다음 이긴 선수가 조재호 선수하고 경기하면은 대박입니다.
네. 네.
엄청난 빠른 경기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이어질 수 있어요. 자, 그러나 마르티네스 선수는 섬세함을 끝까지 유지합니다.
자, 비껴치기가 어, 또 빗나갔어요.
자,
자, 경기 템포 시간이 좀 말렸나요?
자, 충분히 당황할 수 있는 마르티네스 선수예요.
오, 네.
빨리 쳐도 너무 빨리 치다 보니까
칠, 육. 야.
자, 십 초를 넘기죠.
네.
자, 시간도 빠르지만은 스코어도 빨리 올릴 필요가 있는데 스코어는 빨리 못 올리고 지금 <laughs> 템포만 빨리 더 빨라지고 있습니다. 지금 살짝 역회전을 줘야 되는데 열두 시 당점이었어요.
네. 예, 점수 빨리 올리는 건 이게 참, 네. 시간하고 이렇게 역학관계가 참 어렵네요.
이렇게 빨리 치면서 이 점대를 친다고 생각하면은 얼마나 화이팅 있고 보기 좋습니까?
네. 자, 육 대 삼 석점차.
살짝 조절 들어가야 돼요.
먼저 나옵니다. 네, 득점.
좋네요. 네.
자, 두 이닝 공타 이 회 득점.
지난 대회인가 황지원 선수 있지 않습니까?
네.
황지원 선수도 상당히 빨리 쳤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더 빨리 치네요.
네.
이정훈 선수는
빨리 치는 선수들 모음을 한번 <laughs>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이라이트를 한번 뽑아봐도 상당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렇죠.
시간 분량이 안 나와요. 자, 내려옵니다.
자, 횡단.
네. 자, 득점. 자, 선수들. 팔라존, 마요르.
자, 조금은 하얀 공이 장쿠션에 붙어있기 때문에 자, 옆돌리기 왼쪽은 조금은 난감하고, 자, 끌어서 안으로 대회전을 가는데요.
네.
회전력이
자, 힘이 받아집니까?
자, 조금은 조금은 짧아지는데요. 계속 짧아져요.
자, 접전, 접전, 접전.
자, 야간가요? 아,
약합니다. 네. 도달하지 못하네요.
자,
네.
최선의 노력을 했지만은 역시 어려운 부분은 모든 선수들이 똑같이 어려움을 겪습니다.
네. 아, 정말 애타는 샷이었어요.
그렇죠.
벌써 출발합니다.
자, 또 키스 있어요. 키스!
먼저 나옵니다.
자, 이번에도, 이번에도
여기서 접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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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전.
조금 들어가요.
와, 계속 들어갑니다.
자, 이정훈 선수 조금씩의 그 아쉬움을
자,
시원하게 찍어야 되는데 또 찍어치기는 약간 뭔가 컨트롤을 좀 했어요.
음흠. 자, 이번에는 깻잎 한 장 나올 것 같은데요.
자,
가깝게 붙여놨어요.
다정하게 일, 이 잡고 잘 모아놨습니다.
아, 아쉬움이 많이 남는지 치는 시간보다는 오래 서 있었네요. 자, 뱅크샷 뒤로.
자, 와.
자, 야, 오늘 저 살짝살짝 빗나가는 것만 모아도 저 분량 하나 나오죠?
<laughs> 자, 스코어가 조금 더 빨리빨리 전개돼야 되는데 스코어는 머물러 있습니다.
네.
지금 또 밀렸어요.
열 대 삼이고, 네. 어, 지금 두 선수가 지금 흐름이 말이죠. 꼬였어요, 지금. 흐름이 지금 꼬였습니다.
자, 뭔가 지금 안정감을 조금 찾아가야 할 필요가 있는 이정훈 선수인데, 내공의 기울기가 이렇게 부드럽게 가기 위해서는 당점을 거의 네 시 정도의 당점을 들어가야 되는데 세 시 주고 그냥 평범하게 밀어치기가 되고 말았어요.
네. 네. 자, 바깥 돌리기. 자, 직접.
잘했습니다.
자, 공타 이후에 다시 득점. 짧게 잘 만들어냈고요. 자, 마르티네스 표정도 약간은 좀 심각해졌는데요.
그렇죠. 바깥 돌리기 파이브 쿠션인데, 자, 같이 흔들려요.
아, 살짝 길어집니다. 네.
뭔가 모르게 지금 살짝 마르티네스 선수도 멘붕이 와 있는 상태입니다.
네. 이게 그 상대 선수의 그 타이밍이 약간 이제 본인하고 다르게 되면 말릴 수가 있어요.
그렇죠. 당황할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다가 또 갑자기 잠잠하던 스코어를 또 하이 런으로 연결하는 경우도 많이 나옵니다.
네.
자, 그 시작이 뱅크샷으로 가능한가요?
아, 빠집니다. 네. 자, 쓰리뱅크를 노렸는데 비껴치기 형태로 이제 살짝 걸리면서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뭔가 모르게 지금 시동을 걸고 있는데, 자, 배터리가 아직 가동이 안 된 것 같아요.
네.
이정훈 선수는
네.
살짝 배터리가 올라오는 순간에 엄청난 또 폭발적인 또 점수를 만들어낼 수 있는 선수예요. 시동만 걸리면은.
아, 지금 마르티네스는 시간을 거의 다 쓰고. 아, 타격이 좀 강하긴 했는데 놓쳤습니다.
네.
시간을 다 쓰는 마르티네스, 시간을 덜 쓰는 이정훈.
어떻게 보면은 다른 옆에 테이블하고 거의 경기 전개되는 시간은 비슷할 것 같아요.
평균이 나오는 거죠?
그렇죠. 자, 느낌만 찾으면 돼요.
자, 코너 깊숙하게 왔다가 약간 길게 빠집니다.
아하. 오늘 시합하러 나올 때 느낌을 갖고 나왔어야 되는데
오 이닝 연속 공타 이정훈 선수.
도무지 감각을 조금 찾아가는 과정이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습니다.
자, 구 대 삼 여섯 점. 자.
자, 섬세하게 자, 안으로 짧게 해요.
어, 어, 네, 쉽지가 않은데.
부드럽게 가야죠. 자, 일단 길었어요.
내려옵니다. 길어요. 어려운 시도였어요.
약 한 팔 대 이 정도의 시도였어요.
네.
수비가 팔, 공격이 이였습니다.
아, 마르티네스의 리플레이를 함부로 지금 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laughs> 언제 지금 스트로크 들어갈지 모르기 때문에. 근데 이번엔 조금 걸리죠?
한 번쯤은 나올 것 같아요.
네.
다득점이 이정훈 선수가.
강하게 찍었어요.
자, 또 길어요.
똑같이 빠져나가네요. 전, 전 이닝처럼. 나, 육 이닝 연속 공타.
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지만은, 자, 이정훈 선수에게 백이십팔 강 육십사 강에서, 어, 패한 김남수 선수와 성상은 선수는 분명히 이 경기를 보고 있을 거예요.
네.
자, 과연 내가 뭐가 문제였나?
아마 그 두 선수도 모두 플레잉 타이밍에 조금 꼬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인데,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었을 겁니다.
네.
자, 그러나 마르티네스 선수는 본인의 시간을 끝까지 다 채워서 가면서 경기를 리드하고 있습니다. 자,
자, 끝까지. 붉은 신호등에서 항상 들어가죠.
저,
아, 이게, 어, 전 이닝하고 지금 거의 비슷한 지금 스트로크가 나왔죠?
그렇죠. 자, 안으로 짧게인데 한 번은 부드러웠다면은 이번에는 완벽하게 과격한 스트로크로 아예 한 번 더 단장, 장장으로 이어지는 공격.
자, 두 선수가 <laughs> 주고받는 게 거의 지금 티키타카죠? <laughs> 플레잉 타이밍의 티키타카예요.
자, 두 뱅크. 자, 짧아요.
아, 네.
아.
자, 칠 이닝째 공타 들어가고 있어요. 이정훈 선수. 어둠의 터널이 상당히 길어지고 있습니다.
자, 무심타법으로. 자, 실패를 하더라도 지금 공 그렇게 쉬운 배치가 안 오고 있습니다.
네.
이 마법이 조금만 통한다면은 경기는 또 대반전이 일어날 수 있어요.
자, 구 대 삼 여섯 점 차. 자, 마르티네스도 삼 이닝 연속 공타. 옆돌리기 대회전.
자, 짧게.
자, 이거가 내려옵니까?
네.
들어갑니다. 사 이닝 만에 득점.
공타가 꽤나 길었어요. 두 선수 합쳐서 총 십 이닝 동안 공타였습니다.
그렇죠.
자, 바깥 돌리기.
자, 한번 길게 실수가 있었던 바깥 돌리기인데, 자, 이번에도 위험해요.
아, 애매하죠? 네, 빠져나갑니다. 자, 길어지는 이닝.
자, 지금 배치는 더 빨리 칠 수도 있어요. 답은 하나거든요. one bank 걸어치기. 자, 바로 들어가죠. 시원하게 가야 됩니다.
시원하게.
자, 밀려야 돼요.
자, 어, 자, 와, 키스.
여기서 밀리는데 노란 공이, 아, 얼마, 얼마 만에 잘 친 공격인데, 자, 이번엔,
야, 팔 이닝 동안 공타.
이번엔 또 일적구가 끝까지 이적구를 못 만나게 방해를 합니다.
네. 야, 터널이 꽤나 길어지고 있는데요. 음, 약간 좀 답답해하는 이정훈 선수죠.
근데 모션에서는 큰 변화가 없어요, 지금. 저렇게 끌림이 좀 전달됐어요. 네.
직접 걸립니다. 자, 일곱 점 차에서 옆돌리기.
자, 짧게 출발했는데 위험해요.
과연,
자, 리버스 엔드 분리각이 좀 커져야 돼요.
과연, 과연, 자,
조금 커져야 되는데.
들어갔어요. 네. 야, 총 팔 이닝 연속 공타. 구 이닝 만에 터널을 뚫고 나옵니다.
자, 일 점. 너무 어렵네요.
네. 정말 어려웠어요.
자, 쓰리 뱅크 큐를 세웠어요.
다음 배치가 좀 좋지 않습니다. 약간 찍힐 수 있는데.
자, 밀리죠. 길게는 절대 나오지 않는 배치이기 때문에.
네.
자,
자, 일단 기나긴 어둠의 터널을 탈출하는 데는 성공했습니다. 네. 네, 출발이 좀 좋지 않았죠.
네. 그만큼 당점도 완벽하게 줄 수 없었고 여러모로 어려움이 많았던 쓰리 뱅크였습니다.
네. 자, 여섯 점 차.
부드러움을 유지시켜야만이 가능한 옆돌리기예요.
옆돌리기 득점.
자, 그렇죠.
자, 자세를 다시 잡습니다.
출발 각도가, 자, 빨간 공 바깥 돌리기는 원쿠션 이후에 두 공이 무조건 만나게 돼 있어요. 자, two bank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조금 많은 두께를 만들어낼 수만 있다면은 빨간 공 two bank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네.
자, 하얀 공 다 맞춰서 바깥 돌리기 대회전. 자, 조금은 난감하고, 아, 하얀 공 왼쪽 안으로 돌리기도 조금 난감해요.
자, 일단 타임아웃 시간까지 끝까지 소모를 하고 있는 마르티네스.
자,
삼 초.
그렇죠. 와,
자, 네. 자, 역시 뭐 끝까지 지금 생각을 해서 들어갑니다.
네.
자, two bank. 걸어쳐서 다시 나오는 각까지 정확하게 잘 잡아줬어요.
네. 오늘 마르티네스 선수의 이 two bank는 완벽한 일적구 두께 성립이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적절한 타이밍에 또 타임아웃까지 좋았어요.
그래서 자, 여러모로 경기가 지금 슬슬 풀리고 있는 마르티네스 선수인데 좋아요.
네. 리버스 각으로. 네. 자, 세 포인트. 자, 마르티네스도 지금 요번 세트는 꽤나 뭔가 잘 풀리지는 않았던 세트입니다.
그렇죠.
어렵게 세트 포인트까지 왔어요. 바깥 돌리기를 직접.
마지막 회전이 관건이에요.
아, 모자랍니다.
자, 살짝 끌림이 많이 전달된 바깥 돌리기였습니다.
자, 세트포인트를 일 세트에도 한 번에 마무리를 짓질 못했었는데요. 자, 이정훈 선수. 아, 딱 패턴이네요. 네.
자,
이십오 초 될 때 스트로크 들어갑니다. 오 초만을 사용하고. 자, 그러나 공타가 너무 많아요.
자, 백이십팔 강도 이정훈 선수가 일 세트를 김남수 선수에게 뺏겼어요. 그리고 이, 삼, 사 세트를 모조리 가져갔습니다.
네.
그만큼 안 될 때는 좀 안 되더라도 한번 풀리기 시작하면은 그냥 쭉 해서 좋은 공격력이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네.
그리고 이 경기가 백이십팔 강이
자, 비껴치기. 네, 마무리.
어우 좋아요. 에버리지가 일 점 오 이상을 쳤는데, 자, 이번 삼십이 강은 상당히 지금 많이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네. 자, 마지막 비껴치기로 마무리 짓는 마르티네스. 자, 이닝이 꽤나 길었습니다만은 두 세트를 연달아 끌고 갑니다.
네, 이적구도 단쿠션에 조금은 붙어 있었지만은 마르티네스 선수의 정교함은 깔끔했습니다.
네. 자, 세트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가는 마르티네스입니다.